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독일에서 생활을 했었고요. 제가 평소에 주변의 친구들이나 아니면 지인들이랑 대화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제 제가 독일에서 살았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럴 때마다 이제 사람들이 아, 외국에 살면 되게 좋겠다라고 얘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직 외국 생활을 해보지 않은 분들에게 저의 이 외국 생활에 대한 느낀 점을 말씀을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외국에서 살면 정말 행복할까? 입니다. 물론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뭐 외국에서 생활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으시겠지만, 그래도 좀 괜찮아지고 나서 외국에서 생활을 해볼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제가 독일에 가게 된 이유는, 저는 사실 군 생활을 조금 늦게 한 편이고요. 대학을 졸업하고 장교로 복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임관하기 전에 제 동기들이랑 같이 유럽 여행을 갔었는데요. 여행을 가서 이제 한 번쯤은 한 나라에서 조금 오래 여행을 해보고 싶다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전역할 때쯤에 이제 제 동기들은 다 취업을 했거나 아니면 취업을 준비 중인 상황이었는데, 저는 그 당시에 되게 좀 많이 힘들었고 한국 생활에 대한 약간 회의적인 그런 생각이 많았어요. 그래서 지금 직장 생활을 하더라도 내가 행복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이 좀 많았었고, 그래서 한번 외국에서 생활을 해보자 라고 해서 이제 독일로 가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독일에 갈 때까지의 준비 과정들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제가 어떻게 준비했는지도 한번 올려볼게요. 일단 결론적으로 외국 생활이 행복했냐? 라고 하면은 저는 독일식 대답으로는 야인 정도라고 할 것 같아요. 백 퍼센트 행복했냐라고 하면은 백 퍼센트까지는 사실 아니었던 것 같고요. 저도 한국에 있었을 때는 외국 생활이 마냥 행복할 줄 알았거든요. 왜냐면 한국은 너무 살기 좀 빡빡하고 굉장히 일을 계속 많이 해야 되는 그런 문화잖아요. 그래서 그것만 아니면은 난 되게 행복할 수 있을 줄 알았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닌 나라에 가서 막상 살아보니까 거기서도 문제는 역시 많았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제가 힘들었던 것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이 언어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생각보다 컸어요. 제가 만약에 영미권 국가에 갔으면은 조금 덜 했을 수도 있을 텐데, 왜냐면 교육과정을 거치면서 이제 해왔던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언어를 습득할 수 있는 시간이 조금 더 빨랐을 텐데, 독일 같은 경우에는 전혀 완전 새로운 언어다 보니까 언어를 배우는 데 조금 시간이 더 걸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사실 영어를 거의 못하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근데 이제 힘든 거는 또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주변에 힘들다고 얘기를 할 수 없었던 것도 힘든 이유 중에 하나였어요. 왜냐면은 누가 독일 가서 살아라고 한 게 아니고 제가 선택한 일이기 때문에 힘들 때마다 스트레스를 풀 방법들을 많이 찾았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문화적인 차이에서 오는 그런 어려움들이 조금 힘들었어요. 사실 그래서 제가 이 채널을 만든 이유이기도 한데요. 이 문화에서 오는 차이는 사실 이렇게 영상이나 말로 한다고 해서 저 느껴지는 게 아닌 건 저도 알긴 하는데, 그래도 조금이나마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문화적인 차이를 느끼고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취지에서 저희가 영상을 만들기 시작을 했던 거였거든요. 생각보다 정말 이 문화적인 차이가 크고, 예를 들면은 제가 저희가 앞서 영상을 만들었던 그 공무원 같은 경우에도 스트레스가 좀 많았고요.
뭐 그거 외에도 생활적인 부분이나 아니면 뭐 에티켓 매너라든지 그런 데서는 스트레스가 조금 많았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힘들었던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이 외로움을 극복하는 게 조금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좀 가족들이나 친구들을 볼 수 없다는 게 조금 많이 힘들었고, 그래서 저도 결국에는 지금 한국에 와 있는 상태고 다시 또 기회가 되면은 가겠지만 이거는 계속 좀 고민이 될 것 같아요. 가족들이랑 같이 하는 시간들이나 아니면 뭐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 기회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제 인생에서 어쨌든 이 일정한 시간들은 누구와 같이 함께 할 수 없으니까 그런 점들이 조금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제 향수병? 그게 생각보다 좀 많이 힘들었어요. 한국에 있을 때는 되게 당연한 게 이제 외국에서는 당연하지가 않잖아요. 예를 들면은 뭐 음식 같은 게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독일에 가자마자 혹시 음식 때문에 이 한국이 그리워질까봐 걱정을 해서 거의 한 반년 정도는 진짜 한국 음식은 입에도 안 댔고요. 주로 뭐 파스타, 뭐 빵 이런 것만 먹으면서 생활을 했었어요. 오히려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덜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생활을 계속 하다 보니까 그런 한국적인 음식이 되게 많이 그립더라고요. 이거는 사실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외국에 살다 보면 직접 만들어서 먹기도 하고, 또 만들다 보면은 아, 이거 한국 가면은 진짜 몇천 원 주면은 그냥 바로 사 먹을 수 있는 약간 그런 회의감도 약간 들거든요. 그런 게 조금 많이 힘들었고, 한국에 있을 때는 이런 문제점들을 저는 전혀 몰랐어요. 아마도 제 주변 친구들이나 지인들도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생각을 못 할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외국 생활이 다 안 좋은 것만은 아니고요. 저는 처음에 독일에 딱 갈 때 진짜 독일 사람처럼 살아야겠다라는 마음으로 독일에 갔었어요. 예를 들면은 마인강에서 뭐 조깅을 주기적으로 한다든지, 아니면 뭐 자전거를 타고 뭐 여행을 간다든지 이런 것들을 하면서 조금 진짜 독일 사람처럼 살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었고, 제가 꼭 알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한국 사람들은 전혀 안 만났어요. 막 일부러 외국 친구들을 만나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실제로도 그렇게 해서 살았던 게 저는 되게 마음에 들었었고, 그리고 저는 지금 생활이 긴 여행이다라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하루하루가 되게 좀 여행 같다는 느낌도 있었어요. 사실 외국 생활하면서 일상이 되다 보면은 더 이상 새로운 게 없다고 느끼거든요. 이거는 사람은 다 똑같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건데, 저는 그래서 의식적으로 좀 하루하루가 여행이다라는 생각으로 많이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독일 생활이 되게 좋았었고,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한국에서 살 때나 독일에서 살 때 행복도는 비슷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또 한국 나름대로 좋았던 것들이 많고, 독일에서는 독일의 생활을 하면서 좋았던 것들도 있었기 때문에 지금은 오히려 그 독일 생활을 하고 나니까 한국에서 생활도 되게 만족하면서 살고 있어요. 그래서 독일에서 살다 온 게 후회가 되냐라고 물어본다면은 저는 절대 후회는 하지 않습니다. 제 인생에서 되게 좋은 경험이었고, 앞으로의 뭐 제 십 년, 이십 년을 바꿔놓을 정도로 저에게 있어서는 되게 중요하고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에서 생활도 나름 행복하다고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또 다음번에는 또 저의 개인적인 경험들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